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하루를 알찬 정보로 채워드리는 오늘 지금의 유나입니다. 요즘 다들 유튜브 쇼츠 하나쯤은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 해보셨죠? 하지만 영상 편집은 너무 어렵고 막막하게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주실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웹사이트에서 텍스트 입력만으로 쇼츠 영상을 뚝딱 만들어내는 서비스 톡솔루션의 대표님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톡솔루션 대표 이광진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대표님, 정말 텍스트만 입력하면 영상이 만들어진다니 마법 같은 이야기 같아요. 오늘 그 비법 저희에게만 살짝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럼요. 마법이 아니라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지금 첫 번째 슬라이드가 보이는데요. 유튜브 쇼츠 동영상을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의 핵심입니다. 복잡한 편집 프로그램 없이 저희 웹사이트에서 내용만 입력해서 얼마나 간단하게 쇼츠를 만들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가장 먼저 뭘 해야 할까요?
우선 당연히 저희 웹사이트에 접속해야겠죠? 주소는 util.toksol.com입니다. 인터넷 주소창에 util.toksol.com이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 util톡솔컴이요. 저도 지금 접속해봤어요. 메뉴가 여러 개 보이는데 어디로 들어가면 되나요?
상단 메뉴에서 비디오를 찾으시고 그 아래에 있는 유튜브 쇼츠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바로 쇼츠를 만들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클릭했더니 정말 쇼츠 제작 화면이 나왔어요. 와, 깔끔하네요. 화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럼요. 화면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가장 위 상단에는 영상의 제목과 채널 로고가 들어갑니다. 가장 아래 하단에는 채널명 등을 넣을 수 있는 footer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중앙 부분은 파트, 즉 본문 파트 영역입니다. 이 파트는 배경 이미지, 화면 텍스트, TTS용 텍스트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고 여러 개를 추가해서 영상을 만들게 됩니다.
아하, 그럼 이제 이 각 부분들을 채워 넣으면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제 기본 정보부터 입력해 보겠습니다. 제목, footer, 로고 이미지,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작은 팁을 드리자면 제목은 두 줄까지가 가장 보기 좋습니다. 세 줄 이상이 되면 글자 크기를 좀 줄이셔야 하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기능인데 텍스트 중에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홑따옴표로 감싸주세요. 그럼 그 부분만 하이라이트 효과가 적용됩니다.
와, 홑따옴표만으로요? 정말 편한데요. 이메일 주소는 왜 꼭 입력해야 하나요?
네, 이메일은 유료 모델을 선택하셨을 경우 완성된 영상을 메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필수로 정확하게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기본 정보를 다 입력하고 나니 이제 영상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결정할 차례 같네요.
네, 맞아요. 배경음악을 원하시면 목록에서 선택하시면 되고 원치 않으시면 그냥 비워두시면 됩니다. 전체 배경 이미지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걸 선택하면 영상 전체에 걸쳐서 이미지 하나가 서서히 스크롤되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TTS 엔진, 즉 목소리를 고를 수 있죠. 하단 샘플을 플레이해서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는 목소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ElevenLabs 엔진은 원래 유료지만 지금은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본문 파트를 입력할 차례네요. 여기는 기능이 정말 많아 보이는데요.
<laughs> 네, 가장 강력한 기능들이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 우선 앞에서 전체 배경 이미지를 넣으셨다면 파트별로 다른 이미지를 넣을 수는 없습니다. 파트마다 다른 이미지를 원하시면 전체 배경 이미지는 비워두세요. 물론 텍스트도 홑따옴표로 강조할 수 있고 한 줄에 10자 내외로 써주시는 게 가장 보기 좋습니다. 파트는 기본 4개가 있지만 파트 추가, 파트 삭제 버튼으로 자유롭게 조절 가능하고요.
와, 그런데 이미지랑 텍스트를 한 번에 넣는 방법도 있나요?
물론입니다. 그게 핵심이죠. 첫째, 이미지 파일을 여러 개 선택해서 이미지 업로드 부분에 drag and drop 해보세요. 이미지 개수만큼 파트가 자동으로 쫙 만들어집니다. 둘째, 메모장에 파트별로 써둔 대본을 빈줄로 구분해서 전체 복사한 뒤 본문 파트 제목 부분을 클릭하고 붙여넣기만 하면 텍스트가 각 파트에 자동으로 쏙쏙 들어갑니다.
세상에, drag and drop이랑 복사 붙여넣기만으로 거의 다 되는 거네요. 이건 정말 혁신인데요. 자, 그럼 이렇게 모든 내용을 다 채웠습니다. 이제 뭘 하면 되죠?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페이지 맨 아래에 있는 영상 생성 요청 버튼을 힘차게 누르시면 됩니다. 버튼을 누르면 처리 중 화면으로 바뀌고 저희 서버가 열심히 영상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시간은 약 5분 정도 걸립니다.
5분이면 커피 한 잔 하고 오면 딱이겠네요. 영상 제작이 완료되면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영상 생성이 완료되면 화면에 팝업 알림이 뜹니다. 그 팝업 창에 있는 여기를 클릭하세요 라는 링크를 누르시면 새 창에서 완성된 영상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와, 드디어 영상이 완성되었네요. 정말 신기해요. 이 영상은 어떻게 저장하나요?
새 창에서 영상이 재생될 때 영상 하단에 마우스를 가져가 보세요. 그럼 컨트롤 메뉴가 나타납니다. 거기서 오른쪽 끝에 있는 점 3개 버튼을 누르시면 다운로드 메뉴가 보일 겁니다. 그걸 눌러서 컴퓨터에 저장하시면 모든 과정이 끝납니다. 이상으로 유튜브 쇼츠 영상 제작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참고로 이 발표 영상의 목소리는 네이버 파파고 TTS를 이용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오늘 정말 유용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저도 당장 쇼츠 하나 만들어 봐야겠어요. 정말 마법처럼 쉽고 간단하네요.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서비스를 통해 영상 제작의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지금에서는 텍스트 입력만으로 유튜브 쇼츠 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영상 편집 더 이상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유틸톡 솔컴에서 여러분만의 멋진 쇼츠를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지금의 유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